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내가 위로해줄게. 내가 만약 서러울 때면 내가 눈물이 되리. 어두운 밤 함께 때 내가 너의 등불이 되리. 허전하고 쓸쓸할 때 내가 너의
Oh, bravo, bravissimo.
안녕하십니까? 호프집 빠바로티입니다. 제가 작년 설날 TV 프로그램에 부모님을 모시고 나갔었습니다. 그때 부모님께 약속한 것이 꼭 같이 여행을 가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뒤늦게나마 여행을 떠나보았습니다. 부모님께서 특별한 여행을 해보고 싶으시다고 말씀하셔서 많은 생각을 해봤습니다. 연세가 있으신 부모님을 숙박업소에 모시는 게 당연한 일이지만 이것 또한 특별한 여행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요즘 대세인 차박을 해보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장소는 부모님을 모시고 일출도 보고 싶었고 뷰가 멋진 곳을 찾아보니 평창에 있는 600마지기가 좋을 것 같아 그곳을 택했습니다. 고속도로에서 평창에 들어서자마자 붉은 노을이 너무 예쁘고 산속에서 익어가는 단풍들이 너무 예뻐 드론으로 찍어보았습니다. 정말 평창은 도시의 때가 묻지 않은 자연경관이 정말 멋진 곳인 것 같습니다. 드론으로 촬영한 일몰 그리고 멋진 단풍들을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해발 1256m가 되는 평창 600마지기입니다. 여기 산 이름은 청옥산이며 여기가 차박의 성지라고도 불립니다. 제가 여기서 차박을 해보니 풍력 발전기가 너무 많아서인지 전자파의 성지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엔 은하수, 자작나무, 일몰, 일출, 멋진 구경을 다 할 수 있는 장소 같아서 여기에 왔지만 너무 늦게 와서 몇 가지는 포기를 해야만 했습니다. 주차장에 도착을 하니 엄청나게 추운데도 불구하고 많은 차박을 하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일단 차를 주차할 곳을 물색하고 어머님이 싸오신 맛있는 저녁을 먹고 자리가 아무래도 누워있는 것이 편한지라 부모님께서는 일찍 누우셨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있었던 즐거운 회상들로 웃음꽃을 피우며 시간을 보내다 부모님께서 잠을 못 이루시는 것 같아 노래를 불려드렸는데 예상치도 못한 일들이 생겼습니다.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막내 아들 대학 시험 뜬 눈으로 지새던 밤들 어렴풋이 생각나오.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큰딸아이 결혼식 날 흘리던 눈물방울이 이제는 모두 말라. 여보, 그 눈물을 기억하오.